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이재명 정권 출범 후 처음으로 실시된 차기 대권주자 여론조사에서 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대표가 여야 정치인 중 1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여성층과 30대 및 6070 세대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역적으로는 경기 인천, 충청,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보수층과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장동혁 대표가 압도적으로 1위였습니다. 코리아정보리서치가 천지일보 의뢰로 실시해 오늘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차기 대통령 선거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18.5%를 차지해 조국의 16.4%, 정청래 15.8%를 제치고 1위에 올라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동혁, 조국, 정청래에 이어 오세훈 6.7%, 김문수 6.6%, 이준석 5.0%, 김동연 4.1%, 안철수 2.4%였고 기타 4.5%, 없음 11.2%, 모름 8.8%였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 이름이 포함된 여야 정치인은 현 여권에서 조국, 정청래, 김동연 등 3명이었고 현 야권에서 장동혁, 김문수, 오세훈, 이준석, 안철수 등 5명이었습니다. 특히 장동혁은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44.8%의 지지율을 보이면서 15.4%의 김문수와 14.8%의 오세훈을 압도적으로 제침으로써 국민의힘과 보수층에서 장동혁 대표의 독주체제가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별로 보면 남성의 경우 장동혁 16.6%, 조국 16.0%, 정청래 15.2%로 비슷한 수준이었던 반면 여성은 장동혁 20.3%, 조국 16.7%, 정청래 16.2% 순으로 집계돼 여성층에서 장동혁 대표의 지지세가 상대적으로 더 높았습니다. 또 60대의 경우 장동혁 21.8%, 조국 16.0%, 정청래 13.5% 순으로 장동혁 후보가 두각을 나타냈고 70대 이상에서는 그 차이가 더 커져서 장동혁이 24.6%로 선두를 지켰습니다. 또 40대와 50대에서는 정청래나 조국 등 현재 여권 성향 후보가 1위를 차지한 반면 30대는 장동혁 후보가 1위를 차지했고 20대의 경우 정청래, 장동혁, 김문수, 이준석 순이었습니다.
이번 차기 대권 여론조사 결과와 관련해서 장동혁 대표를 지지해온 김성회 전 대통령실 비서관은 중도층은 없다. 올드미디어의 뇌피셜이다. 무당파 정치 저관여층은 이념이 아니라 리더십, 존재감, 이미지로 움직인다면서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가 차기 대권 주자에서 1위로 올라선 여론조사가 나왔다. 그것도 여권의 차기 주자에는 조국, 정청래, 김동연 등 3인밖에 없고 야권의 주자로는 장동혁, 김문수, 오세훈, 이준석, 안철수 등 5인이 경합한 결과다. 즉 야권 지지층이 더 나뉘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장동혁 대표가 1위에 올라선 것이다. 이것은 그간 올드미디어들이 장동혁 대표를 향해 극우니 내란 옹호니 하는 극우 프레임, 내란몰이 프레임을 씌우려 했지만 먹혀들지 않고 있다는 것이 확인된 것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올드미디어들은 극우 내란이란 단어를 쓰며 장동혁 대표에게 중도화 전략을 채택하도록 압박했다. 그렇게 중도화 전략을 써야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다고 유혹했다. 하지만 그들의 유혹을 뿌리치고 장동혁 대표는 더 강력하게 진격했다. 특검의 압수수색에 맞서 전당원 총동원령을 내리며 국회 앞에서 장외투쟁 시동을 걸었다. 한동훈계 내부 총질에 대해 단호하게 척결할 것을 선언했다. 그렇게 올드미디어들의 가스라이팅과 유혹을 단호하게 거부했음에도 차기 대권 주자 지지율에서 1위에 올라선 것이다. 따라서 올드미디어의 중도화 전략은 그들의 뇌피셜 이론일 뿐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성회 전 비서관은 그들이 말하는 중도층이라는 것은 그들의 뇌피셜 개념일 뿐이다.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즉 중도층이 아니라 정치 저관여층이고 무당파일 뿐이다. 이들 무당파 정치 저관여층이 매력을 느끼는 것은 정치 이념이 아니다. 정치에 무관심한 무당파나 정치 저관여층이 정치 이론에 더 민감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정치보다는 경제 또는 리더십, 이미지에 주목하는 사람들이다. 따라서 무당파나 정치 저관여층이 매력을 느끼는 집단이 되려면 단일 대우를 형성하는 정치 집단, 강력한 리더십과 매력적인 이미지, 경제와 민생정책이다. 다시 말해 중심을 분명히 하되 경제정책이나 리더십을 어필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면서 이번에 장동혁 대표가 차기 대권주자 1위로 올라선 여론조사에서 확인된 것이 바로 그것이다. 중심을 지키되 강력한 구심과 리더십, 신선한 이미지로 무당파와 정치 저관여층에게 매력을 느끼도록 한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도 장동혁 대표와 관련해 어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던 장 대표의 연합뉴스 인터뷰 내용, 아주 딱 부러지는 그 인터뷰 내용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연합뉴스 인터뷰는 잡탕보수에 실망한 열성당원과 지지자들에게 오아시스 같은 내용이다. 한동훈 최악 차악거리는 한동훈과 같이 정치 안한다. 당원 게시판 현재 진행 사태로 진상규명하고 재발방지 대책 세운다. 내부 총질 방송 패널, 패널 인정제로 구분하고 무겁게 징계한다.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명확한 노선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어제 전해드렸지만 이번 장동혁 대표 연합뉴스 인터뷰의 바로 이 핵심들이죠. 한동훈과는 통합이니 정치인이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또 당원 게시판 문제는 끝난 과거의 일이 아니고 현재 진행형이고 이 문제의 진상을 규명한다. 또 방송에 나가서 거의 민주당 이중대 노릇을 하고 있는 위장보수 방송 패널 문제와 관련해서 앞으로 그렇게 하는 자가 있으면 제명을 포함해서 징계한다. 이런 내용들이 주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그러면서 이제 당직자 인사로 시스템을 갖춘 후 차근차근 진행만 하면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동혁 대표를 음해하고 흔드는 배신의 한수 계열 유튜버들은 보수 유튜버가 아니라 특검에 투항한 배신 유튜버라고 불러야 할 것이다. 한 딸이나 신딸이나 하는 짓이 똑같다. 누가 뭐라고 떠들어도 열차는 앞으로 달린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한 딸은 이제 한동훈 추종자들, 신딸은 신혜식 추종자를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최근 큰 충격을 주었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여권의 최강욱이 정말 역대급 망언, 그러니까 국민의힘 보수 우파 쪽 정당을 찍은 사람들을 무슨 한날 한시에 묻어버리면 한국의 민주주의가 발전한다는 둥, 혹은 뭐 영남 지역은 무슨 생각을 제대로 못한다는 둥, 이런 정말 끔찍할 정도의 전체주의 극좌적 망언을 내뱉은 것과 관련해서 야권 원로 정치인인 이인제 전 의원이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최강욱은 얼마 전 조국과 함께 사면 복권된 사람이다. 그는 곧장 민주당 교육원장으로 임명됐다. 그가 이런 말을 했다. 2번 찍은 사람들을 한날 한시 한 곳에 모아다가 싹 묻어버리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완전히 성공한다.
문재인 시절 그들은 5년 내내 적폐 세력 청산, 보수 세력 괴멸을 외쳤다. 지금은 입만 열면 내란 세력을 척결한다고 날을 세운다라면서 최강욱 한 사람의 망언이 아니라 저들의 집단 심리를 드러내는 섬뜩한 적대감의 표출이다. 대한민국이 어떤 시련을 감당해야 할지 막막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이어서 스탈린이 공산사회 건설의 명분으로 반혁명 세력을 무자비하게 숙청할 때도 학살은 국민의 10% 남짓이었다. 저 악명 높은 캄보디아 크메르 루즈의 킬링필드 때에도 희생자는 국민의 20% 정도였다면서 그런데 최강욱은 도대체 얼마의 반대 세력을 묻어버리겠다는 것인가? 2번을 찍은 유권자는 41%다. 투표율을 대입하더라도 2번을 찍은 국민은 전체 유권자의 32%에 달한다. 저들은 검찰청을 해체하고 중수청을 만들어 행안부에 둔다고 한다. 행안부는 경찰을 관할하는 부서다. 중수청은 곧 특수경찰이 될 것이다. 법에 의해 상당한 독립성과 중립성이 보장되던 검찰을 없애고 기어이 정치 권력의 직접 통제를 받는 특수경찰을 만드는 저들의 속셈은 뻔하다. 바로 경찰국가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저항하고 투쟁해야 한다. 우리 선대들이 피와 땀을 흘려 성취한 이 위대한 민주공화정의 유산을 지켜야 한다. 한번 무너지면 다시 복원하는 일은 10배 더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인제 전 의원의 지적대로 한번 무너지면 이렇게 세우기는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국민 각자가 국내에서 또 해외에서 자기가 있는 곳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이 무도한 폭정의 시대에 강력히 저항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